명품하면 어떤 도시가 떠오르죠?
아, 프랑스 파리.
파리.
한국?
어, Korea. So bravo. I love you, Korea. <laughs> 그것밖에 못하는 게 너무 웃겨.
I love you, Korea.
못하겠어요. 그것밖에 못하는 게. I love it. 프랑스 파리 딩동댕. 명품의 황제답게 베르나르 아르노도 프랑스 파리에 집을 가지고 있어. 우와. 바로 이 집이 베르나르 아르노 회장이 살고 있는 집이야.
동화 속 집 같아요.
럭셔리 하우스의 끝판왕이라 할 수 있지.
우와.
빛이 난다.
세상에서 가장 땅값이 비싼 도시 파리. 돈 없으면 하녀 신세 프랑스 파리. 예술의 도시이자 패션과 명품의 도시 파리.
너무 예쁘다.
진짜.
파리지앵이 사는 집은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지 않아?
궁금해.
궁금해요. 진짜 궁금해.
파리는 길거리를 걷다 보면 오래된 아파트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 신식 아파트라고 불리는 건물도 무려 100년이 넘었대.
100년?
이렇게 역사가 깊다 보니 계단이나 조그마한 엘리베이터만 있는 곳이 대부분이지.
보기만 해도 너무 좋은데?
아, 좀 재개발이 필요하겠는데.
파리는 대부분 건축물이 문화재로 지정되어 있어서 재건축이 쉽지 않대.
아,
파리에서 25평의 아파트를 매매할 경우 얼마 정도 할 것 같아?
70억?
70억?
에?
오.
진짜로? 뭔가 파리는 부유한 그런 바이브가 있어서 비싸 보여.
동네 자체가 바로 평균 16억 5천만 원. 서울 아파트 평균 가격보다 더 비싼 수준이더라고. 자, 그럼 이번에는 프랑스 파리에서 가장 비싼 집을 보여줄게.
완전 이쁠 것 같아.
우와, 나 영화에서 이런 거 많이 봤는데.
이 저택의 이름은 샤또 루이 14세야. 사람이 아니라 집 이름.
파리는 성 이름도 왜 이렇게 있어 보여?
그러니까요.
이 집은 저택 크기만 약 2117평. 어지럽다.
<laughs> 진짜.
2117평이에요. 야, 나 이런 평수 처음 봐.
이건 막 논밭에서 <laughs> 하는 평수 아니야?
저택 크기만 봤을 때 축구장이랑 비슷한 크기인 거야.
축구장 진짜 큰데?
이 정도면 진짜 집 돌아다니는 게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아, 힘들어.
크기에 놀랐다면 이 집에 자랑거리가 하나 있어.
뭐지? 뭘까?
바로 6년 동안 공들여 만들었다는 68,500평의 정원이야.
68,500평이요?
정원이 기가 막히네, 이 집이.
와.
너무 멋있어. 집안 곳곳마다 순금으로 도배.
저게 다 금인 거예요?
저거를 떼다 팔면 돈이 얼마야?
그니까.
비쌀만 하다.
아직 놀라기엔 일러. 하이라이트가 남아있어.
뭐지?
뭐야.
바로 이 집엔 수족관이 있어.
수족관?
우와, 진짜 아쿠아리움 수준이야, 이거 진짜. 다 물고기인 거야?
당연하지. 저거 다 물고기야.
근데 진짜 인별그램 딱 업로드 할 만 나겠다.
그치. 사진 찍으면 나겠지. 많은 인원을 수용할 수 있는 영화관과 집안에 스쿼시 코트를 설치했는데 저 스케일 보이지?
콘서트 해도 되겠네.
관객석.
뿐만 아니라 다양한 부대 시설이 가득하대.
우와.
대박.
이런 집이라면 난 진짜 평생 집순이도 할 수 있어.
도대체 얼마일지가 궁금한데.
1조 될까 진짜? 한 1조 될 것 같아.
근데 6만 평에 이제 정원이 있잖아. 그거 생각하면은 1경.
와.
경까지 나왔어요.
파리의 경이 나와요?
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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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
오케이. 바로 약 3,500억 원.
싸네. 그게?
2018년 매입 당시 세계에서 가장 비싼 집이었다고 해.
아.
누가 사세요? 여기 대통령이 사시는 거 아니죠?
이 집의 주인 누군지 궁금하지?
궁금해.
알려주세요.
누구야?
헉! 프랑스 파리에서 가장 비싼 이 집 주인은 바로 사우디아라비아의 모하메드 빈 살만 왕세자야.
아, 왕세자면 인정.
여기 뭐니 뭐니 해도 오일 머니가 최고지.
아, 기름 부자 못 따라가죠. 자, 아까 본 이 집 기억나지?
그러니까 이거 특이하게 생겼더라고.
좀 작품 같아. 포브스 선정 세계 최고 부자 아르노 회장의 집도 구경시켜줄게. 얼마나 부대날까?
아, 너무 궁금하다 진짜.
이 집엔 방이 총 몇 개 있게?
35개.
14개.
35개, 14개.
어? 잠깐만.
바로 12개.
오.
근데 재밌는 건 욕실도 12개래! 너무 재밌지? 욕실도 12개래! 너무 재밌지?
너무 재밌다. 진짜. 올해 들은 얘기 중에 제일 재밌어. <laughs>
주류 브랜드를 소유하고 있는 회장님답게 집 안에 와인 창고도 있어.
너무 좋다.
지금까지 나온 옵션 중에 제일 부러워.
갇혀 있고 싶다, 저기.
진짜.
그 밖에도 수십 가지의 운동 장비가 있는 헬스장과 드넓은 테니스 코트, 수영장 같은 각종 럭셔리한 부대 시설도 있어.
이거 청소 어떻게 하나요? 궁전인데 진짜로?
궁전 같은 이 집 얼마일 것 같아?
집이 집 같아야지 집값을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진짜 감도 안 온다.
아, 오늘 부질없는 상상을 많이 하네.
맞아, 맞아. 부질없는 상상.
베르나르 아르노 회장의 집 가격은 약 2천억 원.
우와, 그래도 3,500억보단 싸네.